오늘 아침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개정역 성경 번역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작별하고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고스, 로도, 바다라에 도착한 후 바다라에서 베니게 행 배를 타고 구브로 섬을 돌아 두로에 도착해 칠 일을 머물 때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받은 제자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을 만류하지만 두로의 성도들과 바닷가에서 함께 기도드린 후 작별하고 떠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잠깐만 사도 바울의 세 번째 전도 여행에 돌아가는 길을 한번 좀 오늘 본문에 비추어서 살펴보시면, 예, 밀레도에서 가운데 지점이죠. 예, 아래 하단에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아, 고별 인사를 나눈 후에 이제 배를 타고 고스로 지나서 로도에 이르러 그 다음에 바다라에 이르러서 배를 타고 이제 두로에 도착해서 두로 지역 오른쪽 하단의 부분에 빨간 화살표 부분이 있죠. 그 두로에서 제자들을 만나서 머무는 동안 제자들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사도 바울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 것을 만류하니 이제 드로아 교회 성도들과 함께 해변에서 기도하고 작별 인사를 하고 사도 바울과 일행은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내용을 살펴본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사도행전 이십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의 내용은 바울은 두로에서 돌레마이에 도착하여 형제들을 방문해 하루를 보낸 다음 날 가이사랴에 도착하여 예루살렘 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빌립의 집에 머물며 예언하는 선물을 받은 빌립 집사의 네 딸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칠 절 말씀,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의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사람이라. 아멘. 세 번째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의 내용은 바울이 가이사랴 빌립 집사의 집에 여러 날 머물고 있을 때 유대로부터 예언하는 사람 아가보가 내려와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결박을 당하게 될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행동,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 절 말씀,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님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멘. 네 번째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의 내용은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에 동행하는 사람들과 모인 사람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만류하자 바울 자신은 결박뿐 아니라 죽음까지 각오하고 있음을 밝히자 더 이상 만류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임마누엘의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으로 잉태되어 성육신으로 오셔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과 사도 바울에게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은혜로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녀들도 임마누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언하는 은사를 받은 아가보라는 사람이 성령님의 가르치심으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것이라는 말을 들은 사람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을 만류함에도 바울 자신도 성령님의 가르치심으로 예루살렘에서 환난을 당할 것을 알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복음 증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생명도 아끼지 않으리라는 마음을 먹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도 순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옵소서. 임마누엘의 은혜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